아이마다 잘 먹지 않는 음식이 있을 텐데요. 그 중에서도 채소 정말 먹지 않죠. 앞선 강의에서 채소 먹기는 두발 자전거 타기와 같다, 도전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아이들이 유독 채소를 싫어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자기 자신을 지키고자 하는 본능 때문인데요. 인류의 역사를 이렇게 들여다보면 인간은 정착하기 전 수렵 생활을 했습니다. 아무거나 먹으면 생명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새로운 식물을 먹을 땐 항상 조심해야 했죠. 그런데 대부분의 식물이 독이 든 식물이 쓴맛이었으니까 전문가들은 인간이 쓴맛을 싫어하도록 설계되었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채소를 먹지 않는 이유, 쓴맛에 대한 거부감은 자연스러운 현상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푸드브릿지는 채소뿐만 아니라 음식에 대한 거부감을 서서히 천천히 줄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보통 잘 먹지 않은 음식을 네 단계로 점진적으로 노출시키는데
일 단계부터 아이가 좋아하지 않는 음식을 먹어보게 하지는 않습니다.
처음에는 궁금해지게 아이의 호기심을 자극하거든요. 아이가 관심을 보이면 이 단계는 좋아하는 놀이와 연결합니다. 삼 단계와 사 단계는 아이가 좋아하는 식재료 혹은 좋아하는 조리법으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단계를 거치게 되면 싫었던 채소에 대한 거부감이 줄어들게 되는데요. 놀이와 연결되면서 채소에 대한 좋지 않은 기억을 없애주기 때문입니다. 싫어하는 채소가 좋아하는 채소로 바뀌는 계기가 되기도 하지요. 쓴맛에 대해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먹을 수 있는 채소가 하나씩 늘어나거든요. 그럼 나도 먹을 수 있다는 자신감에 자존감까지 높아집니다. 어떤 아이는 아직까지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기도 할 거예요. 하지만 최소한 여덟 번, 많게는 스무 번 이상 다양한 방법으로 노출시켜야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니까요. 조금씩 서서히 그리고 즐겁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만나게 될 채소 파프리카는 빨주노초 반짝이는 색감이 어떤 음식과 만나도 잘 어우러집니다. 채소치고는 달아서 생으로 먹어도 맛있고 한입 베어물면 입안 가득 물이 차거든요. 또 씹을 때 아작거리는 소리는 생기를 줍니다. 뿐만 아니라 색깔마다 각기 다른 영양소는 우리 몸에 활기를 주지요. 이렇게 보기도 좋고 먹기도 좋고 건강까지 얻을 수 있지만 아이들의 눈에는 그저 먹기 싫은 채소일 수 있습니다.
그럼 채소에 대한 거부감을 없애는 최고의 방법, 푸드 브릿지를 한번 접목해 볼까요? 일 단계는 호기심을 자극하라입니다. 여러 가지 색깔의 파프리카만 있어도 재미있는 놀잇감이 되는데요. 빨강, 주황, 노랑 패턴을 만들면서 탑을 쌓기도 하고요. 크기도 비교합니다. 파프리카 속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 흔들어도 보고 직접 잘라서 씨를 빼보기도 하면 씨가 떨어지는 소리도 들을 수 있겠죠. 이 단계는 놀이와 연결하라입니다. 아이는 놀이할 때 가장 행복하죠. 물론 부모님께서는 놀아줘야 한다는 부담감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냥 아이가 관심을 보이는 것에 집중해 보세요. 이때 식재료가 한 번 놀고 버려지는 장난감이 되지 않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아이가 자연스럽게 음식에 대한 소중함을 알게 되죠. 그래서 파프리카를 자른 윗부분은 도장 찍기 미술 놀이가 되고요. 아랫부분은 다시 음식의 재료가 됩니다. 삼 단계와 사 단계는 좋아하는 것과 연결하라입니다. 좋아하는 것은 식재료가 될 수도 있고 조리법이 될 수도 있는데요. 오늘은 파프리카를 잘게 잘라서 볶음밥에 넣고 이 단계 때 잘랐던 파프리카의 아랫부분은 씨를 파서 볶음밥을 담을 그릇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릇은 먹지 않아도 되니까 아이가 더 좋아하겠죠. 우리 아이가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한번 적어보세요. 아이가 좋아하는 식재료나 조리법을 찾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푸드브릿지는 무조건 안 먹던 음식을 먹게 하는 방법이 아닙니다. 음식에 대한 즐거운 경험을 통해 거부감이 줄어들 수 있도록 도와주죠. 이제 더 이상 먹지 않은 음식을 억지로 먹이지 마세요. 대신 아이와 함께 행복한 추억을 쌓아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빨간색도 있고 주황색도 있고.
난, 난 이, 이렇게 할래.
어? 그럼 하나는 선생님이 봐도 될까?
빨간. 나는 노랑이 얘, 얘가 조금 점점 커지는 거.
빨간색. 점점 커지는 것 같기도 해요. 오, 그렇구나. 우와, 이렇게 파프리카로 탑도 쌓을 수 있네.
노랑, 빨강, 주황. 아이고.
주황, 어이구.
이렇게, 이렇게 엉덩이 주사면 꽉!
땡, 진짜 엉덩이 주사 맞는 것 같네?
아이.
우와, 이렇게 탑도 쌓을 수 있고.
짝 쓰러져. 이렇게 그냥 손 딱.
빰빠바밤.
이
완성!
그냥
오늘 파프리카가 여러 가지 색깔로 준비가 되어져 있대. 우리 이걸로 요리를 할 건데 어떤 요리를 할 수 있을까?
아, 파프리카로 볶음밥?
볶음밥 먹어본 적 있어요?
응.
근데 이렇게 커다란 파프리카를 볶음밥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칼!
칼! 그리고 올려놓을 도마가 필요하겠지.
도마.
선생님이 도마하고 칼을 준비해 줄게요. 손잡이.
나니, 나는 여가. 여가다.
우와, 입을 벌린 것 같네? 선생님도 한번 찾아봐요.
차차. 짜란!
짜잔!
이렇게 잘라.
우와, 이렇게 이런 모양도 있고 체리는 그런 모양도 있구나.
이, 이런 모양. 어, 엉덩이 모양.
아, 어, 진짜 빨강색 엉덩이가 됐네. <laughs> 또 체리 것도 혹시 주황색 엉덩이 세 개도 있고.
웬 주황색 엉덩이 네, 세 개.
어?
네 개?
근데 재영이가 도마 이렇게 툭 하고 내려놓을 때마다 어? 뭐가 생겼지?
이거?
씨가 생겼네? 우리 씨도 손가락으로 한번 살살살살살살살 파볼 수 있을까? 선생님도 씨가 헉! 씨가 쏟아지는 소리도 들려. 선생님도 한번 해보자. 헉!
이것도 빼준다.
파프리카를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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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럼을 태우니까
간지러워서 웃겨서 이게 다 떨어지는.
웃겨서 어 웃겨서 파프리카의 씨가 다 빠지는구나.
난 이 씨에 엄청 많다.
엄청 씨 부자다.
씨 보자.
우와.
이렇게 하면 꽃 모양 도장 나올 것 같아.
어? 그럼 우리 꽃 모양 도장 한번 찍어볼까?
쾅.
그럼 선생님 준비해줄까요?
아다다다다. 아다다다다다.
그러면 선생님이 종이를 줄게. 근데
이제 섞어야 되니까 뿌리로 이, 이렇게 섞어야 돼.
자,
아이고, 어디였나? 모자 또 됐다.
응.
이제 됐다.
한번 찍어보고 싶어요.
한번 찍어.
아, 재영이가 먼저 해요. 재영이가 먼저 해볼래?
자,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우와, 맛있는 냄새 난다. 어, 이게 뭘까?
파, 파, 파프리카 볶음밥.
파프리카 볶음밥. 우리가 만든 거 한번 먹어볼까?
나 내가 먹을래.
아, 먹어볼까? 선생님은 빨간색을 가져왔어요.
좀 밥으로, 아, 밥을 먼저 구워서 새우를 넣은 다음에 뭐 파프리카 썰어 넣었다.
맞아. 우리가 아까 송송송송 썰은 파프리카를 여기 새우랑 같이 밥이랑 볶은 파프리카 볶음밥이를.
새우다! 여기 새우다!
새우다!
새우가 숨어 있었다.
숨어 있었니? 파프리카도 여기 숨어 있었네.
너무 매우다.
응, 채린이는 파프리카에서 다 밥을 꺼냈구나.
나 다 꺼낼래.
응?